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주하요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스탠딩 스플릿 동작이고요. 거기서 초급자분들도 중급자, 상급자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어깨도 넣어서 조금 난이도를 높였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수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몸을 가볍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서 자, 우리 오른 다리 발끝을 당겨주시고 왼다리가 오른쪽 팬티 라인에 발등을 한번 걸어주세요. 자, 왼팔 큰 원을 그려서 등 뒤로 보내서 왼쪽 엄지발가락 한번 catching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시고 안 되시면 되시는 만큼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눌러내시고 오른다리 발끝은 당겨주세요. 비틀어서 왼날개를 접어내고 아랫복부를 당겨서 척추를 곧게 펴냅니다. 오른다리 발끝을 계속 몸통으로 당겨주실 건데요. 엄지마루는 당연히 세니까 잘 당겨지겠지만 새끼마루까지 비틀어 twisting. 더 가능하신 중년자분들은 우리 오른쪽 손바닥이 왼무릎 아래로 배꼽을 쏙 당겨내고, 자, 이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셔서 우리 오른쪽 새끼 발날 향해서 내려갈 때요. 왼날개를 계속 접어서 상하체를 밀착합니다. 오른다리가 뒤꿈치가 들릴 것처럼 무릎을 곧게 펴내주세요. 오금뒤가 공간이 없도록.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서 손을 풀고 왼다리를 내려두시고 오른다리를 바깥쪽으로 엉덩이 들썩 하시고요. <laughs> 오른다리 발끝 당겨주세요. 오른 어깨 힘 빼고 왼팔을 길게 늘려서 배꼽을 쏙 당겨내고 시선 왼쪽 멀리. 자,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다리 바꿔서 한번 반대쪽 해볼게요. 자, 오른 발날이 왼쪽 팬티 라인에 발등 걸고 오른손 큰 서클을 그려서 발가락 catching, 왼다리 발끝 flex. 여유가 되시면요, 뒤꿈치를 잡으셔도 돼요. 그리고 몸을 비틀어서 왼손이 오른쪽 무릎 아래. 자, twisting. 배꼽을 쏙 당겨주세요. 등이 말리지 않도록 오른 날개를 흉추로 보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서 우리 왼다리 네 발가락 당겨내고 상체 아래로 정굴. 정수리 길어지게 턱을 앞으로 쭉 길게 늘려주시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서 오른다리 내려두시고 왼다리 바깥쪽으로 엉덩이 들썩 왼 어깨 힘을 빼고 오른팔을 왼쪽으로 길게 늘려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우리 테이블 자세에서 만나요. 네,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 테이블 자세입니다. 허리를 오목하게 쇄골 양옆으로 턱끝을 천장 위로 내쉬면서 고양이 등, 등을 동그랗게 말아넣고 배꼽 보세요. 자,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세요. 오른다리가 손과 손 사이 성큼, 왼 무릎 발등인데 유연하신 만큼 무릎이 한 뼘 뒤로. 자, 골반 손 정렬, 골반 나란하게 엉덩이를 낮추시고요. 자, 가슴 앞에 합장 천장, 시선까지 호흡하세요. 왼쪽 허벅지 앞면이 길어지고요. 오른쪽 둔근 길어질 수 있도록. 자, 가슴 앞에 합장, 손바닥, 오른다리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발바닥만 몸통 당겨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아래로 정굴. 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세요. 다리 바꿔서 왼다리가 성큼, 오른 무릎 발등 바닥, 골반 정렬, 가슴 앞에 합장, 천장으로. 오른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자, 이제 내려오세요. 손바닥. 자, 그대로 발바닥이 있는 상태에서 체중 뒤로 보내서 발바닥 벽 만들고요. 상체를 숙여봅니다. 하프 하누만으로요. 왼쪽 뒤쪽이 당길 수 있도록. 자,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오세요. 자, 이제 발가락을 세워서 down dog를 만들어 주시고요. 고개를 숙여 주시고요. 손바닥 마디마디 펼쳐주시고요. 다리 간격을 골반 너비로 해보세요. 자, 이제 우리 그 상태에서 왼손이 오른쪽 발목 바깥쪽 그리고 뒤꿈치 쪽, 네, 몸을 틀어서 우리 오른쪽 멀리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무릎을 곧장 펴서 우리 체중을 네, 뒤꿈치에 실은다고 생각해 볼게요. 비틀어서 twisting. 어깨를 최대한 깊숙이 넣는다 생각하시고요.
자, 이제 손 바꿔서. 자, 왼손 grounding, 오른손이 왼쪽 발목 뒤꿈치 쪽, 그쵸? 몸을 틀어서 오른 어깨를 푼다고 생각해 보시고 왼쪽 우리 팔 안쪽 사이로, 그리고 무릎을 곧장 펴주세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우리 왼다리를 한번 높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발등 길어지게, 그쵸? 자, 우리 체중을 오른쪽으로 고개를 숙여서 골반을 열리지 않도록 한번 해보세요. 다리를 높게 들어주시고요. 오른다리 뒤꿈치를 붙여주세요. 괜찮으시면 오른쪽 발가락을 다섯 발가락을 한번 들어주세요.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자, 다리를 내려주세요. 오른다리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 높게 들고 발등 길어지고 고개 숙여서 우리 왼다리에 체중 싣고 발가락을 다섯 발가락을 들어서 왼다리 무릎을 곧게 펴고. 자, 좋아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둡니다. 자, 숨 한번 비워주시고. 자, 이제는요, 우리 오른다리가 성큼 한번 걸어오세요. 네, 손 바로 뒤까지. 자, 왼다리를 높게 한번 들어봅니다. 발등 길어지고요. 이제 괜찮으시면 상체를 숙여서 이마가 정강이로 붙이는데요. 가능하시면은 손이 오른쪽 발날 옆으로, 그리고 이마가 정강이로 왼다리를 높게 들어서 스탠딩 스플릿. 발끝이 너무 뒤로 보내지 않고 곧장 천장으로 갈 수 있도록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멀리 착지하시고 오른다리도 살짝 뒤로 보내셨다가 왼다리 올게요. 왼다리가 성큼 오시고 오른다리를 높게 띄워서, 그쵸? 자, 우리 상하체 밀착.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두세요. 자, 우리 down dog에서 기지개를 한번 쭉 펴봅니다.
자, 이제 우리 그대로 무릎을 한번 내려두시고요. 테이블 자세입니다. 오른다리가 손과 손 사이 성큼 오시고요. 오른손이 오른쪽 엄지마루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래서 오른 어깨 등을 오른쪽 무릎 뒤로 깊숙이 들어가서 등 뒤로 뒷짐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왼손이 뒤로 가서, 자, 이번에 왼손이 오른 손목을 한번 잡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또는 깍지 끼겠죠. 자, 왼가슴을 열고 오른쪽 등 어깨를 풀어낸다고 상상해 보시고요. 시선은 천장 위로. 네, 왼쪽 허벅지 앞면은 길어질 수 있도록. 자, 이제 그대로 정면에서 오른다리 뒤꿈치 붙인 상태 무릎을 천천히 펴주시고요. 자, 이제 뒤꿈치로만 발바닥 벽을 한번 만들어서 오른 무릎을 쭉 펴내고 깍지 낀 채로 유지하고요. 상체를 서서히 숙여봅니다. 네, 완전히 이마가 바닥에 닿지 않고 들어올려서 코어 힘으로 버티시면 좋은데, 만약에 너무 닿을 것 같다, 내려갔다, 내려가야 될 것 같다 하시면 이마를 바닥에 두세요. 자, 흔들리지 않도록 배꼽 힘을 주세요. 자, 이제 우리 그 상태에서 팔만 양옆으로 쭉 바깥쪽으로 어깨를 더 깊숙이 넣고 엉덩이를 더 뒤로 빼서 앉듯이 한번 보낼게요. 그러면 오른쪽 다리가 <laughs> 오른 어깨를 압박시켜서 네, 점점 더 바닥으로 마치 가슴이 닿을 것처럼, 자, 오른 다리 뒤꿈치를 띄울 것처럼요. 자, 호흡하세요. 자, 이제 서서히 살짝 무릎을 구부려서 자, 손바닥을 짚고, 자, 왼 엉덩이 있잖아요. 왼 엉덩이를 바닥에 낮출 건데 왼쪽 종아리가 바깥쪽으로 보내야 돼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반영웅 자세로 앉고 그대로 앉으시면은 그 오른쪽 어깨 오금이 걸친 상태로 오른손이 바닥에 바깥쪽, 왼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을 천장으로 길게 늘리시면 됩니다. <laughs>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상태로, 자, 오른손바닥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게요. 발등 길어지게 천장으로 쭉 길게 늘려보세요. 자, 어깨를 걸린 상태를 유지하시고 복부 힘을 채워주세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어깨 걸리고요. 양손바닥이 바닥에, 오른 발바닥이 바닥에, 그리고 왼다리 발가락을 세워서 무릎을 쭉 띄우시면 돼요. 자, 다시 옆에서 보여드리면 어깨가 걸린 상태에서 오른 발바닥 바닥에 양손바닥이 양옆으로 왼다리 발가락을 세워서 무릎을 쭉 띄운 상태. 그렇죠. 그리고 체중을 뒤로 뒤로 한번 늘려서 다시 한번 어깨를 압박시켜 주세요. 그렇죠. 자, 이제는 그대로 오른쪽 발바닥 그라운딩 잘 하시고 뒤꿈치를 꼭 낮춰주세요. 자, 왼다리 까치발 높게 드시고 왼다리를 천천히 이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왼다리를 천천히 균형 잡고 발가락 끝 가볍게 천장으로 들어 올려 봅니다. 고개를 숙이셔야 돼요. 자, 균형 잡아볼게요. 자, 천장으로 찔러 올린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쭉 백 퍼센트 펴고 고개를 숙여서 우리 천장 바라보세요. 유지. 다리, 왼다리 착지. 무릎 내려두시고 손 정면, 오른다리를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 자, 이제 반대쪽도 해봅니다. 왼다리가 손과 손 사이 성큼. 왼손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왼 어깨를 넣어주세요. 등 뒤로 뒷짐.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고 가슴을 열어서 시선 천장 위. 자, 이제 무릎을 쭉 펴봅니다. 왼무릎을 서서히 펴고 뒤꿈치로만 발끝 당겨서 상체를 숙여볼게요. 발바닥 벽을 한번 만들어주시고, 자, 이제 손을 바깥쪽으로 쭉 뻗어봅니다. 그리고 서서히 엉덩이를 뒤로 뒤로 앉듯이 왼 어깨를 더 압박시키고 왼다리 발끝을 당겨서 마치 뒤꿈치를 띄울 것처럼. 허벅지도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자, 이제 그대로 손바닥에, 네, 이 오른다리 종아리가 바깥쪽으로 엉덩이를 그 사이로, 네, 우리 그대로 오른손이 왼발등 잡고 천장으로 쭉 보낸 상태. 이 왼손은 바깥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어깨 걸릴 수 있게.
양쪽 엉덩이가 붙으면 좋아요. 좌골이. 이제 그대로 어깨 걸린 상태로 발바닥이 바닥에. 영차 엉덩이 띄워서 양손바닥을 바깥쪽으로 오른다리 발가락 세워서 무릎 쭉 띄우고. 자, 발가락을 활짝 펼쳐주세요. <laughs> 그라운딩 잘 해주시고 오른다리 띄워봅니다. 높게 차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두세요. 무릎 내려두시고 왼다리도 제자리 아기 자세 합니다. 이제 어깨가 걸린 상태에서 발등을 잡는 것까지 한번 해볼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다시 오른다리가 손과 손 사이까지 성큼 걸어오시고, 네, 오른 어깨를 한번 넣어볼게요. 무릎 뒤로, 무릎 안으로, 그렇죠. 왼다리 발가락을 세워주세요. 영차. 자, 그리고 다시 중심을 잡아서 다리를 조금 가까이 갖고 오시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왼다리를 띄워서 오른손으로 왼 발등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자, 균형 한번 잘 잡고, 자, 천천히 왼다리를 띄워봅니다. 왼다리를 띄웠잖아요. 이제 띄워서 자, 오른손이 왼무릎을 접은 상태로 왼 발등을 잡을게요. 자, 발등을 잡았죠. 이제 잡고 나서 무릎을 천장으로 들어 올리시면서 오른 무릎을 쭉 펴는 거예요. 그리고 고개를 숙여서. 그리고 이제 오른, 지금 바닥에 있는 왼팔의 균형 잘 잡으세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손 풀고 다리 착지, 무릎 내려두시고 반대쪽 해봅니다. 후. <laughs> 다, 어, 힘들어요. <laughs> 저도. 다 왼다리 성큼 오세요. 자, 왼 어깨를 한번 넣어주시고, 이제 왼손으로 오른 발등 잡을 거예요. 자, 오른손 또 바깥쪽, 오른다리 발가락 세워서. 자, 요거 오른손의 힘이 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천천히 오른다리 띄워보시고, 이제 오른 무릎을 접고 왼손이 오른 발바닥 발등 한번 잡아보세요. 자, 그대로 무릎을 쭉 펴서 오른 무릎을 천장으로, 왼무릎도 쭉 펴고 균형 잡아보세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서 바닥에 착지. 네, 무릎 내려두시고 다리 제자리, 아기 자세. 배를 대고 엎드려 주세요. 가슴 옆에 손 찍고 상체 한번 올라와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우리 가볍게 다누라사나 발등 잡고요. 무릎도 다리 간격도 좀 편하게 하세요. 스트레칭 하는 <laughs> 개념으로. 자, 영자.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등을 대고 눕겠습니다. 사바사나 휴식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따라하시기 힘들진 않으셨어요? 네. 즐겁게 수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나마스테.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